자, 연, 원천징수 연말정산에 이천십오 년 개정된 내용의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교재 사백칠십육 페이지 보면 거주자하고 비거주자의 구분이 좀 달라졌죠. 일 년 이상에서 백팔십 일 이상. 뭐 자격시험하고 별로 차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연말정산인데 사원등록 메뉴 달라진 내용 없습니다. 똑같습니다. 부양가족 명세 마찬가지고 종전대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급여자료 입력도 마찬가지고요. 종전하고 달라진 내용 없습니다. 다만 이제 소득세 세율이 예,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급여 입력을 할 때 소득세가 좀 달라질 거예요. 그거는 프로그램이 업데이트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고, 그것만 감안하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행상황 신고서도 내용 바뀐 거 없고 똑같습니다. 교재에 있는 그대로 공부하셨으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만 정리하시면 되겠죠. 자, 뭐 개정된 내용 그 전에 작업한 거 있으면 확인하시라는 얘기고, 개정사항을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내용물 이제 쭉 보시면 이렇게 쭉 내려가다 보면 검정색은 종전하고 똑같다는 얘기고, 빨강색만 달라진 부분이니까 살펴보시면 되겠네요. 자, 처음 달라진 게 지금 주택자금 공제 보시면요. 여러분 교재 보면 오백이십삼 페이지에 주택자금이 주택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액, 장기주택저당 차입금 이자 상환액, 그 사이에 뭐가 들어있냐면 월, 월세액 공제가 있거든요. 월세액이 저 뒤로 옮겨간 거예요. 원래 여기 앞에 있었거든요. 근데 어디로 가버렸냐면 이쪽에 제일 끄트머리로 이렇게 내려갔어요. 여기에. 여기는 이제 여기에, 여기다가 쳐서 치는 거예요. 그건 좀 이따 보기로 하고. 그래서 보시면 주택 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공제는 종전하고 똑같습니다. 내용을 조금 더 상세하게 써놨고요. 그 다음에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도 똑같아요. 그리고 내용 바뀐 거 없고 한도가 좀 달라졌습니다. 종전에 이제 한도 이렇게 써 있고 여기가 뭐야, 월세가 없어져야 되니까. 근데 이제 이천 년 이전 차입분, 십일 년 이전 차입분, 십이 년 이후 차입분, 십오 년 이후 차입분인데 지금 빨간색으로 돼 있다는 얘기는 이게 새로 생겼는데 지금 다 적용되지가 않고 업데이트가 덜 끝나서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메뉴 보겠습니다. 요, 요 내용 보시고요. 이제 한번 입력해 볼게요. 여기 대출기관이면 여기다 입력하고, 거주자분이면 여기, 여기다가 이제 쳐서 여기다 내용물 쭉 다 치면 저쪽으로 끌고 가는 건 똑같아요. 여기서부터 볼게요. 이제 여기 그 표에 주석 보시고요. 십오 년 미만은 이천삼 년 이전 차입분인데 십오 년 미만이면 이걸 천만 원을 치면 한도가 육백이라고 이렇게 찍힌다는 얘기고, 그 다음에 십오 년부터 이십, 삼십 년 미만이면 한도가 천만 원이죠. 천만 원, 천, 이천만 원 치면 천만 원이 한도다 얘기고, 삼십 년 이상이면 한도가 천오백이죠. 천, 삼천 치면 천오백 찍힌다는 얘기고, 그렇게 구조가. 그래서 기간 따져서 입력만 하시면 되겠고, 종전에 있었던 얘기고, 여기는 이천십일 년 이전 차입분은 여기하고 같은 내용이에요. 근데 십이 년 이후 차입분 세 번째 칸에 보면 고정금리 비거치 상환대출이면 여기가 연 천오백만 원이죠. 이천만 원 치면 천오백만 원을 한도 계산하고 하고, 기타 나머지 거면 한도 오백만 원이라고 했죠. 천만 원 치면 한도 오백으로 쪼개고, 그 다음에 이제 십오 년 이후 차입분 중에 상환기간 여기는 십 년 이상이죠. 십 년 이상 고정금리 비거치식 상환이면 연 삼백이라고 돼 있죠. 치면 삼백이야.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빨간색 쳐진 니은과 디귿이 없다는 얘기죠. 지금 요 두 개가 여기가 지금 칠짜리가 없어요. 십오 년 이상 고정금리 지급하거나 비거치식인 경우 여기는 십 년 이상이라고 돼 있잖아. 십오 년 이상이 없어. 칠짜리가 없고, 그 다음 마지막 거 십오 년 이상인데 고정금리로 지급하거나 비거치식 상환인 경우는 천팔백만 원인데 집어넣을 자리가 없네요. 그래서 요, 요것과 요것의 차이는 그 이후에 업데이트가 되면 이 두 자리가 생기겠죠. 근데 얘, 얘하고 얘 차이는 말이 똑같은 것처럼 보이는데, 고정금리로 지급하거나 하거나는 또는 이란 얘기고, 또는이야. 고정금리로 지급하거나 또는 비거치식으로 하면 천오백. 근데 고정금리로 지급하고 비거치식, 이건 and야. 둘 다가 적용됐을 때는 천팔백. 그래서 추후에 업데이트되면 요 두 자리가 생겨야 될 칸이 다시 만들어져야 됩니다. 출제를 안 하면 되겠죠. 그 정도 봐두시면 되겠고, 그래서 요 칸들에 대한 설명을 다 했고, 자리가 연도에 맞춰서 집어넣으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기부금 이월액은 전년도하고 동일합니다. 기부금 이월액 있다고 입력하라고 한 적 한 번도 없으니까. 그 다음에 연도 맞춰서 종교단체냐, 법정기부금이냐, 종교단, 지정기부금인데 십삼 년 이전 이후 거냐, 십이 년 이전 거냐, 이게 나눠서 치시고, 그 다음에 주택 마련저축은 여기 주택, 잠깐만, 여기 왜 숫자가 떠 있냐? 지워졌어야 되는데 안 지워져서 그런가 봐요. 살아서 남아있네. 새로 불러갖고 지워버릴게요. 아니지, 전체. 어, 그래도 살아있네, 이거. 지워줘야 되는데 얘도 들어있고. 잠깐 다 지우고 갈게요.
그 다음에 삼십팔 번 개인연금저축부터 볼게요. 개인연금저축이 있으면 여기다 입력하시는 게 아니고 여기 연금저축 탭에 여기 가서 일 번을 쓰시면 됩니다. 일 번 하고 뭐 금융기관 입력하시고 이렇게 백만 원 하면 여기에 자동으로 찍힙니다. 종전 교재는 이게 폐지가 됐다고 써 있는데 폐지가 된 것이 아니라 제가 생각을 좀 잘못했어요. 폐지된 거 아닙니다. 그 이제 이거는 거기 내용물 보셨듯이 이천 년 십이월 삼십일 이전 가입분이죠. 이전 가입분이면 그 금액의 사십 퍼센트를 공제하겠다. 연 칠십이만 원 한도로. 여기가 이천만 원이면 저희가 딱 칠십이에서 막힌다는 얘기네요. 삭제할게요. 그 다음에 소상공인 이런 거 잘 안 쓰니까 놔두시고, 그 다음에 주택 마련저축공제 있죠. 이 주택 마련저축공제 이게 개정됐습니다. 이제 입력은 여기서 할 겁니다. 주택이 어디냐? 여기요. 주택 마련저축, 청약저축이냐, 주택청약 종합, 종합저축이냐 하고 이렇게 입력하시고 납입금액이 뭐 백만 원 그러면 사십 퍼센트. 그런데 연 납입액이 이백사십만 원 초과하면 없는다 그랬죠. 여기다가 이백사십만 원이면 이게 최대 한도고 이게 삼백이 돼도 숫자가 안 올라간다 이런 얘기네요. 그래서 여기 사례 보시면요. 이건 좀 보셔야 되겠죠. 이게 개정됐어요. 종전의 내용물 여러분 보시면, 여러분은 종전의 것이 어디서 보시냐면 오백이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. 상단에 뭐가 달라졌나 보세요. 과세기간에 일단 총 급여액이 칠천만 원 이하야. 이런 조건이 없었는데 이 조건이 붙었어요. 그리고 주택 갖고 있지 않아야 되고 나, 나머지 내용물 똑같아요. 그래서 연 납입액이 이백사십만 원을 초과하면 없는 것으로 하겠다. 그게 한도였거든요. 아까 보셨듯이. 근데 이것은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지출분부터 적용이 되는 거고, 만약에 그 이전 사람이, 그 이전에 뭐였냐면 이 규정이 없었고 한도가 이게 백이십만 원이 백이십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없는 것으로 보겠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종전 규정에 따라서 연 백이십만 원을 초과하면 그 초과액은 없는 것으로 한다. 이 말이 뭐냐면, 만약에 종전에는 칠천만 원 초과 이하라는 이런 단서가 없었으니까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 이전에 이런 저축에 가입한 자로서 총 급여가 칠천만 원을 만약에 초과하더라도 그러면 이 사람은 앞전, 즉 이천십사 년 종, 종전의 규정대로 백이십만 원까지만 최대 한도로 보겠다. 그런데 이제 이천십오 년 납입분부터는 일단 총 급여가 칠천만 원이 넘치면 안 된다는 얘기고, 그 이전 사람은 상관없지만, 그리고 연 납입액이 좀 한도가 늘었다 이런 얘기네요.
그러니까 종전에는 총급여 기준이 없고 한도가 백이십만 원까지였는데 백이십만 원 이제 사십 퍼센트겠죠. 그런데 이제는 총급여 한도를 두고 칠천이 넘치면 안 해주는데 만약에 칠천이 안 넘치면 이백사십만 원의 한도까지를 더 늘려주겠다라고 바뀐 겁니다. 그래서 여기를 다시 보면 삼, 사, 십이 지금 백만 원이면 사십 퍼센트, 잠깐 계산기 좀 써야 되겠는데요. 자, 보시면 종전 규정은 여기가 백이십이 한도라 그랬죠. 한도 백이십에 사십 퍼센트가 사십팔이야. 백삼십을 치면 안 올라가는 거죠. 그게 지금 무슨 규정 따르고 있는 거예요? 종전 규정 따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십오 년 프로그램이죠. 한도가 얼마라고 그랬어요? 아까? 이백사십까지라고 했지. 총 급여가 칠천 이하이면서. 그럼 이제 여기가 백이십에서 딱 끝나고 더 이상 올라가도 숫자가 안 변해요. 이백사십까지도 되는데. 그래서 지금 이것은 추후에 더 업데이트가 돼야 됩니다. 그럼 이렇게 해야 되겠죠. 이것이 청약저축이 이천십오 년 이후에 일월 일일 이후에 가입분과 그 이전 가입분으로 쪼개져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이전 가입분이 있으면 얘는 백이십이 한도니까 사백사십팔에서 막히고, 얘는 이백사십이 한도니까 이백사십은 얼마냐? 구십육만 원까지가 늘어나야 되는데 일단 그것을 적용하는 자리가 없습니다. 그러면 그 이전 가입분이라고 출제를 하거나 아예 안 내거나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기억하십시오. 이거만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주택마련저축은 이름은 아까하고 똑같은데 청약저축, 주택청약종합저축 두 개인데 조건이 첫 번째가 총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이어야 되고, 그리고 한도는 늘려주겠다. 이백사십까지. 이것의 사십 퍼센트. 근데 종전에 이천십사 년 이전 것에 가입된 사람은, 이전에 가입한 사람은 이 규정은 적용하지 않고 다만 한도가 백이십에서 사십 퍼센트인 얼마냐? 사십팔만 원으로 묶겠다. 이렇게 두 가지로 쪼개졌다고 보시면 되겠어요. 닫고 이거 보셨죠? 그 다음에 요 자리 했고요. 그 다음에 투자조합 필요 없고, 그 다음에 제일 신경 쓰이는 게 지금 신용카드죠. 신용카드를 보시면 내용물은 종전의 내용하고 다 똑같습니다. 근데 여기가 좀 이상한 게 하나 붙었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. 요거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고, 앞전처럼 신용카드냐, 현금영수증이냐, 직불카드냐, 또는 전통시장 썼느냐, 대중교통 썼느냐, 요거는 똑같은데 지금 요거 내용물을 보시려면 이제 그 이론을 좀 보셔야 되겠죠. 뭐가 어떻게 바뀌었나 봅시다. 한도 계산식 이런 게 생겼는데 이것도 이제 한시적입니다. 이천십오 년 한 번 써먹고 말아야 돼. 자, 여기 이제 추가 공제율 사용분인데 이제 혹시 나오면 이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, 추가 공제율 사용분이 뭐냐, 일단 이 내용물을 알아야 되겠죠. 뭐가 추가 공제냐, 여기 잘 보시면요. 구분 잘 하셔야 돼.
자, 이걸 적용을 받으려면 이천십사 년 불러줘 본인이에요. 나야. 나, 나만. 십사 년 사용 신용카드 등이야. 이거는 신용카드 등은 신용카드, 직불카드, 뭐 현금영수증 다 포함시킨 거예요. 이것이 이천십삼 년 신용카드 등 사용 금액보다 많은 자. 결국은 이천십삼 년에 한 천만 원 썼으면 이천십사 년에는 이것보다 더 많아야 지금 이 한도 계산하겠다는 얘기입니다. 더 작으면 계산하실 필요가 없어요. 집어넣어봤자 숫자가 안 나와. 일단 이천십삼 년보다 이천십사 년에 내가 본인이 쓴 카드가 더 커야 돼요. 그게 첫 번째 조건이고, 그 다음에 그렇게 된 사람이 뭘 썼냐면 전자, 전통시장, 대중교통, 직불카드, 현금영수증을 쓴 것을 추가 공제율 사용분이라고 그래요. 뭐가 빠졌어요? 신용카드는 제외야. 그냥 단순 신용카드. 이게 바로 추가 공제율 사용분이에요. 그래서 이제 계산식을 보시면 뭐 십사 년 십이월 이전 끝나는 과세기간 있는데 우리가 지금 적용받을 건 이거거든요. 요것에 이제 산식을 설명을 하려고 계산 구조에다 쭉 써드렸는데, 여기 밑에 이제 보시면 다음 페이지에 계산에 보통 사람들하고 여기 이제 이 문제를 내려면 이제 추가적인 이런 지문이 딱 붙어야 된다는 거죠. 지금 여기 제가 여기 문제 첫 번째 일 번하고 똑같은 문제인데 일 번인데 거기다가 이제 붙여놨어요. 십사 년 본인 사용에 이때는 신용카드 등이야 모두 다. 근데 십삼 년이 오십만 원이니까 많죠. 많으니까 일단 적용 대상이고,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 상반기 본인 추가 공제율이라는 얘기는 신용카드를 뺀 직불, 뭐 현금 영수증이 백십을 썼고, 이천십삼 년도 여기는 십오 년은 상반기니까 육 개월이고 여기는 일 년치야. 일 년 동안에 본인 추가 공제율, 즉 직불카드 등 썼을 때의 한도 계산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설명을 하려고 이제 사례를 들어놨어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본 수업이 아니기 때문에 시험에서는 자리만 잘 찾으시면 되니까 이거를 이제 생각해 보시면 돼요.